어서오세요.
그냥 먹어.
자, 우리 은비까비 잘 먹게. 이혼 문제가, 이혼이
적당히 하라고, 편집이. 너무 좀 안 올라가 먹을게. 아유, 맛 진짜 많네.
야, 먹방 시간에 먹방 얘기해라. 이제 식단은 안 하시나요? 라이야, 어지도 그 얘기해가지고. 국물 떡볶이 맛있네. 떡볶이 맛있지? 복님은 지루님이 한눈 팔면 어찌시. 나 배불러. 다 먹어. 지연이? 아, 정지연?
부식도 먹어야죠.
정지연, 지연이는 누구야? 닉네임 바꿨나? 정지연 아니야?
모르겠네. 바꾸셨나 보다.
성이 어디 달라붙노? 옛날 팥빙수 있다. 얘들아.
어, 맞네.
아, 정지연이 맞네. 아, 닉네임 그대로구나. 아, 우리 정지연님 100개. 박바싸, 박바싸, 박바리 박바싸, 박바리 박바싸.
감사합니다.
지연이 박바싸.
그래, 우리 지연이도 절추석 보내고. 튀김이나 사이드 메뉴 안돼. 팥빙수 먹으면 되잖아. 옛날 팥빙수야. 옛날 팥빙수라서 달달구리 많이 들어가 있어. 박찬영이를 아세요? 박찬영이를 아세요? 그 가수 아이가? 트로트 가수. 와, 양 장난 아니다. 와, 옛날 팥빙수인데, 와, 양 봐라.
왜 이거 수박.
이거, 켄터키 프랑크가 그 호랑이.
떡이다.
와, 인절미까지. 이거 어차 끼고.
한번 섞어야지.
한번 대가리 한번 보여줄까?
어, 대가리.
와, 양 봐라. 이거 어떻게 비빌 끼고.
뜯어봐, 뜯어봐.
저팔계 이래야 되는데, 아깝네.
안 비벼져. 딱딱해서 위에가.
응.
그냥 먹자.
먹으라.
음.
맛있어?
음.
야, 밑에도 꽉 있네, 뭐가.
엄청 많이 주셨다.
와, 양 봐라, 씨.
맛있다.
미쳤다, 양이.
맛있다.
음.
음.
와, 맛있다. 보이죠?
음. 그냥 큰 거, 큰 거.
와, 미쳤다, 미쳤어. 완전 옛날 팥빙수다.
음.
와, 꾸덕꾸덕하다, 인절미.
음. 음.
10,000원. 어디서 봐라.
왜?
떡볶이가 6,000원이가 7,000원이가.
7,000원일걸?
떡볶이가 7,000원, 그 다음에 팥빙수가 10,000원.
아니다. 떡볶이 6,000원. 6,000원, 11,000원.
와, 여기 맛있다.
안에 무슨 내용물이 꽉 찼다. 야, 이건 비벼야 되는데 퍼먹는 거다. 야.
와.
야, 이제 비비봐라.
뭐 안 돼. 딱딱해서 위에가.
아직도 안 돼?
그리고 우유야, 여보. 그래, 비비면 다 녹아.
다 녹으면 좋지.
아, 힘들어, 여보.
그러면 그럼 퍼먹어. 그냥 퍼먹어. 자, 입에 넣어, 입에 넣어.
응.
옛날 팥빙수인데, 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네.
양 진짜 많이 줬다. 이제 꺼진다. 녹았다.
와, 달콤, 새콤. 아우, 우유도 들어가고.
왜?
롯데리아 그 옛날 팥빙수는 잽도 안 되네.
맞아.
와, 빙수 맛있다.
설빙보다 맛있는데? 와.
아니, 근데 왜
다양한 맛이야.
아니, 근데 왜 세트가 포장이 안 돼?
그러니까. 배달이 안 되면 모를까.
그러니까.
희한하네.
아니, 배달도 이렇게 해가지고 배달해 주는 거잖아.
이제 얼마 차인데?
2,000원 차이. 세트 하면은 2,000원 더 싸.
와, 안에 건더기가 절반이다. 와, 무슨 건더기 파먹기 바쁘다 지금. 배부르지?
음.
여기 동네 팥빙수인데 양도 많고 값도 싸고.
체인점 아니야? 뭐?
안에 밀키트도 팔잖아.
응.
그럼 이런데 24시간 아이가?
아니야, 1시까지야. 몇 시야? 12시 다 돼간다. <laughs>
와, 진짜 기분 좋아진다.
응.
와, 달달구리. 당뇨 올라가는, 아우, 느낌, 아우, 튀긴다. 당 올라가는 느낌. 와, 떡이 튀기네.
응.
아, 인절미가 막. 아우, 시원하다. 비가 보슬보슬 오면서 날이 꿉꿉하거든. 딱 맞네, 그지, 여보?
응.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아. 난 비비봐. 아우, 건더기 너무 많다. 맛깔나게 생겼네.
잘 익었다.
라면 튀어나왔다, 조심. 입가심으로 라면만 한 게 없지. 맛있네. 나에게로 와. 박상민의 영화제.
이렇게 쳐다봐, 우리. 계속 보고 있어.
누가?
우리 아저씨들이. <coughs> 우리 아나?
이거 연예인병이다.
이거 또 보잖아. 계속 보고 있는데.
아니, 물로 끼리는 것보다 확실히 전자레인지로 하니까 좀 깊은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맛이 확실히 좋네.
버릴 거면 아줌마 갖다 주라네, 이거. 써있네.
뭐?
아줌마 신신당부하더라.
뭐라고?
버릴 거면 카운터에 주세요.
왜?
모르겠어. 저기 있나봐. 버리는 게.
아들이 라면 먹고 저 놔두고 가는갑다.
아.
요 테이블에다가.
뭐 다 놔두네. 아이고.
면발이 좋아. 확실히 틀리지?
와, 맛있네요.
전자레인지 돌린 게 확실히 나.
맛있다. 와, 맛있다. 와, 두부김치 이거 맛있네요. 가신다.
이게 블랙.
<laughs> 아, 이거 왜 쳐다봐? <laughs> 우리 켜있어서 쳐다봤나? 그래서 여보가 한번 째려봐줬어?
아니, 밤에 그러면 그 안에 차 안에 라이트 켜놓고 라면 먹는데 그러면 내라도 보겠다.
아, 맛있어 보여서?
모닝 안에 모닝 많은 것들 둘이서지 라면 먹고 얼마나 웃기겠노.
와, 맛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쌀로 새로 나왔네요. CU에서.
쌀로?
어.
쌀로별이가.
쌀로 한 거래, 쌀로.
그래, 쌀로별 맞네.
아니.
했네.
이렇게, 쌀로별 눌린 모양이네.
그래. 쌀로별 아이가.
아, 쌀로별 <laughs> 비슷하다.
그래.
칠리 묻은. <laughs> 어머, 비슷하다. 맛있네.
아니, 밥 말아 먹으면 짱이겠다.
와, 이거 맛있다. 두부김치. 와. 반 그릇 팔던데, 밥. 아, 김밥 있다. 금방 사왔어. 왜?
미치 가지고 이게.
뭐 한 개만 나눠 먹까? 아, 국물 아깝잖아.
적당히 해라.
뭘 적당히 해. 뭐, 내가 뭘 먹었다고 떡볶이 그거 사줘가지고 밥도 아니고, 씨. 저녁 아까 떡볶이랑 팥빙수 먹었어요, 가비님. 이거 후식.
어디 갔다 왔노? 응? 아, 김밥도 지 같은 거 3X라지 사왔네.
아, 그래? 3가 있냐? 전주 비빔. 비빔이야. 한 숟갈에. 아, 비빔, 비빔.
그럴까?
어, 비빔밥.
통화를 한 시간이나 하나? 어? 뭐 정분 났나?
이쁘다.
우리 복이 반만 하네.
와, 키 설레임.
우리 복이 반만 하네. 와.
와.
니도 저 반 뚝 잘라봐라.
키가 저래야 돼, 남자는.
여자는 저래 날씬해야지. 키 뭐 나하고 비슷하겠네. 3시간 할 때도 있어. 다 늙어가지고. 아, 배불러. 아, 국물 더 먹어라.
응.
진짜, 와, 밥이랑 먹으니까 짱이다, 국물. 비니. 아, 비니 밥 안 먹었다.
밥 먹었어.
비니 간식이라도 좀 먹게 하자. 봐라, 지금 봐라, 이 빼꼼에 나온 거 봐봐라. 어? 뭐? 아빠 뭐? 은비까비가 뭐? 간식? 뭐? 뭐 지금 어리둥절해가 나왔다, 이거 지금 막. 어? 어. 어? 아빠 뭐? 은비까비가 뭐? 간식? 어디, 어디? 아, 지금 막, 지금, 어? 어리둥절하다, 지금 막. 어. 비나, 간식 하나 먹을까? 은비까비 간식? 비나? 어? 비나, 간식 하나 먹을까? 어? 간식 준다고? 어? 아빠, 간식 준다고? 어? 어, 비니 밥 먹었다.